사실 미국은 세계 평화를 지킨다고 하더니 힘을 가진 사람은 정말 양심을 뛰어넘어 가지고 자기 힘을 그냥 무소불위 예, 그런 권세를 휘두르는 사람처럼 막 나가는 거예요. 트럼프가 두 번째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아예 이제 에프티에이 이런 국제 간의 협약 이런 것도 다 깨버리고, 그러니까 무역할 때 관세는 이렇게 하기로 정해놓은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거 다 없이 하고, 자, 중국은 삼십, 미국, 일본은 얼마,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그 관세 협상하는 사람들이 또 우리 대통령이 잘했다고 또 막 칭찬하고 그랬잖아요. 하지만 대통령 자신도 그리고 우리 관리들도 이 트럼프 만나서 아마 속은 굉장히 쓰라렸을 거예요. <laughs> 왜냐하면 막 돈을 뺏어가니까 말이에요. 우리는 로마 제국이 힘으로 세상을 다스리던 바로 그 제국의 폭력으로, 불의한 폭력으로 다스리는 그 정신이 오늘날 미국에 의해서 똑같이 이렇게 자행되고 행사되고 있는 현장을 보고 있는 거예요. 이 미국은 또 우리나라를 지켜준다 하는 명목으로 어떻게 합니까? 한미 주둔군 지휘 협정 소파라고 하는 이 협정을 맺는데 얼마나 불공평한지 이 두 사람의 키 차이만큼이나 우리나라에 아주 불공평하게 돼가지고 우리나라 정부가 이것을 좀 바로잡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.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힘으로 착취하는 그런 세상인 거예요. 그것이 예수님 말씀하신 이 세상인 거예요. 이건 나라 간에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정신이 우리 개인들의 삶에도 깊이 스며들어 있어요. 그래서 예수님의 백성들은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는 그런 힘을 추구하는 나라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 그래, 미국 봐. 힘이 센 사람이 장땡이지, 무기를 많이 가진 사람이 이기는 거지. 더군다나 요새는 세계 나라가 미국 따라가면서 이 핵무기를 다 개발하고 하려고 막 애를 쓰고 있는 것이 사실이잖아요. 무기 구매를 위해서 지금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.